자기야 뭐해? 뭐야, 자고 있네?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자는 거야? 많이 피곤했나 보다. 우리 자기는 자는 모습도 왜 이렇게 이쁘지? 개 귀여워. 토닥 토닥. 볼 말랑말랑한 거 봐. 귀여워. 톡톡. 어? 뭐야, 자기야 깼어? 에이, 자고 있었으면서. 아니야, 안 자고 있었어. 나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거야? 아, 그래요. 그렇다기에는 눈 꼭 감고 아주 새근새근 잘 자고 있던데. 아니야. 아, 누가 뭐래. 음, 그냥 자고 있는 모습도 귀여워서 그랬지. 일로 와봐. 이뻐. 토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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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따뜻해? 이렇게 껴안고 있으니까 따뜻해. <laughs> 나도 좋아. 너랑 그냥 이렇게 꽉 껴안고만 있어도 진짜 좋다. 응? 하고 싶은 말? 하고 싶은 말이 뭔데? 가까이? 이렇게? 응. 나도. 나도 많이 많이 좋아해. 하고 싶은 말이 오빠 좋아해요? <laughs> 내가 훨씬 훨씬 많이 좋아하는데. 내가 훨씬 많이 좋아한다고.
응? <laughs> 알았어. 우리 강아지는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응? 어, 진짜 강아지도 아니고 왜 이렇게 쓰다듬는 걸 좋아하나 몰라. 응? 기분 좋아 이렇게 하면? 좋아요. 근데 사실은 나도 이렇게 쓰담쓰담 하는 거 좋아해. 느낌도 되게 부드럽고, 응? 아, 엄청 좋아. 응? 가까이? 얼마나 더 가까이? 이 정도면 충분히 가깝지.